좋아해 주겠지? 토마스는 예전처럼 돌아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혼자 짐차들을 치우기 시작했죠. 토마스는 아주 열심히 일했어요. 자기 자신이 아주 대견스러웠죠. 그때 마지막 남은 짐차가 보였어요. 오래된 광산 앞에 굴러가 있었죠. 빨리 끝내야지, 토마스는 웃으며 말했어요. 토마스는 터널 속으로 쫓아가는 수밖에 없겠군, 토마스가 말했어요. 터널 속 선로는 아주 가파랐어요. 토마스는 슝 내려갔고 모퉁이를 돌 때는 심하게 흔들렸죠. 토마스의 몸이 붕 떠올랐다가 그 다음에는 쑥. 이제 짐차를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 널 잡고 말 거야, 토마스가 웃으며 말했죠. 그런데 앞에 교차로가 나타났어. 하지만 놀이기구를 탄 것처럼 오르락 내리락 정말 재밌었죠. 그래서 짐차는 금방 잊어버렸어요. 그러다 큰일이 생겼어요. 앞이 막혀 있는 거예요. 안 돼! 토마스가 소리쳤죠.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너무 늦었어요. 토마스는 곧장 벽을 뚫고 날아갔어요. 엄청난 물보라가 일어났어요. 토마스가 물 위에 떨어진 거예요. 이런 맙소사, 터널 속에 강물이 있었구나. 토마스는 안심했죠. 이젠 조금도 재밌지 않았어요. 무섭기만 했죠. 그레이트 워터튼으로 돌아가고 싶어 힘없이 중얼거렸어요. 토마스는 천천히 떠내려갔어요. 토마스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이를 어쩐담? 토마스는 하염없이 떠내려갔어요. 토마스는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어요. 살려주세요! 토마스는 외쳤어요. 하지만 아무도 토마스의 말을 듣지 못했죠. 아무도 날 찾지 못하겠지? 토마스는 울먹였어요. 찾고 싶지도 않을 거야. 다음 날 아침 스탠리, 제임스, 고든, 퍼시, 에드워드, 헨리, 에밀리, 토비가 일하러 나왔어요. 토마스는 어딨지? 스탠리가 물었어요. 모두 주위를 둘러봤지만 토마스는 없었죠. 모두 곰곰이 생각해봤지만 아무도 토마스가 어디 있는지 몰랐죠. 제임스는 걱정이 돼서 교차로에 있는 꼬마 기차들에게 물었죠. 토마스 못 봤니? 제임스가 말했어요. 하지만 꼬마 기차들도 토마스를 못 봤다고 했죠. 퍼시가 잭과 친구들을 불렀어요.
토마스가 없어. 어디로 갔는지 아니?
퍼시가 울먹였어요. 잭과 동료들도 열심히 생각해봤지만 역시 토마스를 본 친구는 없었죠. 토마스는 터널을 떠다니고 있었어요. 물살은 점점 빨라지고 있었죠. 어떡하면 좋아? 토마스는 울면서 빠른 물살에 휩쓸렸어요. 사장님도 연락을 받았죠.
토마스가 사라졌어요.
에드워드가 보고했어요.
아무도 어디 있는지 몰라요.
에밀리가 말하자.